저희 아버지는 퇴직금으로 편의점 오픈에 퇴직금을 편의점 오픈에 모두 투자하셨습니다. 계약 당시 반경 일 킬로미터에는 신규 편의점을 오픈하지 않는다는 조항이 있었는데요. 불과 반년도 채 지나지 않아 편의점 오백 미터 이내 같은 브랜드 소형 슈퍼마켓이 오픈했습니다. 낮에는 이로 인한 매출 타격이 상당한데요. 이를 문제 삼아 항의했더니 편의점 동종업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요즘 장사가 안 돼서 밤 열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는 문을 닫는다고 하니 무휴 규정 위반으로 위약금을 물라는 겁니다. 저희 집에 생계가 달렸는데 어쩌면 좋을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 지금 편의점 영업 직격탄을 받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같은 편의점이 아니라 어, 소형 슈퍼마켓이 인근에 생겼습니다. 그래서 매출 감소도 있고요. 근데 사실 계약 당시에는 인근에 이런 편의점을 오픈하지 않는다는 조항이 있긴 있었습니다. 같은 브랜드의 비슷한 업종인데 요거 좀 문제 삼아 볼 수 있을까요?
네, 만약 이 부분이 그 편의점에 실질적으로 해당이 된다면 문제 삼을 수 있겠지만 편의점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영업 방식이 아니라면 이 부분은 문제 삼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예. 그렇죠. 네.
물론 계약조항에 이 사실적인 부분을 판단해야 되지만 계약서에는 분명히 편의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일 킬로미터 이내.
네.
그래서 근데 이건 명칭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편의점이라면 당연히 이제 위반될 것이고, 편의점이 아니라도 소형 슈퍼마켓인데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한다든지, 그리고 아니면 그 물품이 편의점에서 다루는 주력 물품을 다루고 있고, 편의점에서는 보통 안에서 간편 음식을 먹을 수 있잖아요.
예. 아. 네. 네, 네.
그러한 식으로 영업을 한다면 사실상 편의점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음.
그러므로 영업 형태 등에 있어서 사실상 편의점에 해당되는지에 따라 판단을 해야 하는데요.
네.
사실상 편의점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슈퍼마켓에 실질에 해당된다면 이 경우는 문제 삼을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아, 이 부분 좀 안타까운데요. 일단 그러면 주변 상권의 급격한 변화에 뭐가 있다, 뭐 이런 걸 문제 삼아서 가맹 계약을 좀 취소한다든지 이런 건 안 될까요?
네, 이 부분이 상당히 현실적으로 문제가 많은 부분입니다.
네.
가맹계약을 일방적으로 그 가맹점주가 해지를 하기는 어렵고 그러려면 위약금을 많이 물어야 됩니다.
음, 어,
그래서 실제로 많은 경우에 장사가 안 되는데도 이 위약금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예, 계속해서 이제 가맹계약을 이어나가는 가맹점주도 많이 있습니다.
네. 어쩔 수 없이. 아, 네.
이, 저희 상황 같은 경우에 가맹계약의 구체적인 내용은 살펴봐야지 정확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참고적으로 이천십구 년에 개정된 편의점 가맹 표준 계약이 있습니다.
네.
그 표준 계약에 의하면 어, 예를 들면 경쟁 브랜드의 근접 출점, 가까운 곳에 이제 다른 브랜드 어, 편의점이 나온다든가 재건축, 재개발 등으로 상권이 급격히 악화된다든가 아니면 질병이나 자연재해 같은 이유로 역시 마찬가지로 운영이 더 어렵다.
네. 음,
이런 식의 가맹점주의 책임이 없는 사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위약금을 감경하거나 감면해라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표준계약입니다.
네.
그래서 이 표준계약과 실제 계약, 내 계약이 다르다면 이것을 근거로 약관규제법에 의한 무효를 주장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예. 음.
어, 참고로 이제 표준 가맹계약서에 의하면 이러한 귀책 사유가 없다는 점을 오히려 더 강자에 해당하는 가맹점 사업자, 그러니까 가맹점주가 아니라 사업자가 입증하라, 이렇게 입증 책임을 넘겨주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표준 계약서대로 된다면 조금 더 유리하겠지만 실제 좀 다르다면 이 부분의 다른 점을 주장을 하셔야 되고, 어, 지금 현재 또 입법론으로 계속 나오고 있는 얘기가 급격한 상권 변화의 경우에 이런 방, 지금 상황과 같이 여러 가지 가맹점주의 책임이 아닌 사유에 대해서 위약금 부과를 금지하자, 이러한 입법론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이것이 법령으로까지 들어온다면 굉장히 좋을 텐데 아직은 들어오진 못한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예.
아, 만약 아까 뭐 당연히 편의점이면 된다고 하셨는데 편의점이 인근에 개업한 건 당연히 문제 제기할 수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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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그건 당연히 계약서에 있는 내용 위반입니다.
예.
그러므로 그때는 문제를 삼을 수 있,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 지금 또 마지막 질문이요. 뭐 밤 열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 문을 닫는다. 요즘 좀 힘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더니 뭐 위약금을 물라.
예.
이렇게 본사에서 얘기를 했다는데 이것도 갑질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가맹점 본부는 정상적인 거래 관행에 비춰서 영업시간을 구속하는 그런 행위를 하면 안 된다고 이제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가맹점 사업자의 점포가 상권 특성 이유로 이제 밤에 영 시부터 여섯 시까지 새벽 시간에 이렇게, 어, 영업 그 실제 운영 비용보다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 이런 이유로 이제 허용하지 않을 때, 어, 영업시간 단축을 요구하면 허용을 해야 됩니다.
네.
이를 안 하면 위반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